안녕하세요. 패션유튜버 전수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바로 이거예요. 아, 이렇게 뻐근하지? 이게 가루라서 침으로는 잘 안 넘어가니까 커피 한 모금 먹어줘야 돼. 우리가 다이어트 체중 감량을 하면서 이 탄수화물을 제일 많이 줄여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거든. 그럼 몸에 이상이 와요. 이게 뭐냐면 요즘 제가 탄수화물 대체식품으로 즐겨 챙겨 먹고 있는 보조식품인데요. 지난번에 협찬 제품으로 받아가지고 근 한 달 이상을 제가 먹어봤어요. 처음 먹었을 때보다 두 번 먹었을 때 좋았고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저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속 쓰리지 말라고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그냥 뭐 다이어트 식품을 먹는다라기보다는 아, 좋은 곡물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섭취한다, 이렇게 보조식품으로 먹어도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물고기 소주잔입니다. <laughs> 좀 콩가루 같이 생겼죠? 이렇게. 제가 운동 없이 이 식단으로만 체중을 유지하고 관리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좀 가리는 음식도 많고, 특히나 이런 음식 협찬 같은 경우는 좀 잘 받지도 않을 뿐더러 제품들 성분부터 효과까지 좀 꼼꼼하게, 어떻게 보면 좀 까탈스럽게 좀 따져보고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무거나 준다고 막 덥석덥석 받진 않아요. 특히나 먹는 거에 있어서는 좀 굉장히 까다롭게 받는 편인데, 그런 과정에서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에요. 현미, 대두, 수수, 보리 혼합 발효곡물이라 가지고 그냥 아침에 빈속에 먹을 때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 가지고 자주 먹고 있거든요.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챙겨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업체 측에 먼저 제안을 드렸어요. 참고로 이 영상은 돈을 받고 하는 광고 영상이 아닙니다. 제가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업체 측에 제안을 했어요. 제가 무료로 이렇게 널리 홍보를 해줄 테니까 이 좋은 제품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줄 수는 없을까? 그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고, 담당자님께서 흔쾌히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다섯 분께 이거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 이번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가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돌아오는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당첨자를 발표할 거예요. 마음은 오십 명, 오백 명, 오천 명 막 우리 구독자분들 다 챙겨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은 응원과 구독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에서 지향하고 있는 게 단기간의 체중 감량이 아니라 어, 생활 속의 식습관을 개선해서 요요 없이 부작용 없이 예쁜 몸을 만들어가는 다이어트잖아요. 이게 무슨 식욕 억제제라든지 살 빠지는 약이라든지 먹는다고 해서 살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곡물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효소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나 약처럼 부작용이 없어요. 꾸준히 제가 먹어보면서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이 체질 개선 다이어트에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실은 제가 밤늦게도 일어나서 배고프면 먹고 또 밥보다는 반찬을 많이 먹기 때문에 좀 짜고 달게 먹어요. 뭐 쿠키, 군것질 이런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얘를 사실은 저녁에 얼굴 붓지 말라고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얼굴 붓기보다도 이 장 운동이 엄청 활발해져가지고 다음날 쾌변을 <laughs> 아, 쾌변이라고 하니까 좀 그래. 좀 이런 어, 이런 생, 이런 생리적인 활동이 되게 활발해져가지고 장이 되게 튼튼해졌어요. 얘 때문에 제가 진짜 화장실을 <laughs> 너무 자주 가. 이게 변비약은 아니지만 그 정도의 효과가 있었다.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이나 지방이나 내 몸에서 필요로 하는 만큼 사용이 되고 남은 게 체지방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체내 흡수율을 낮춰주는 식품이래요. 근데 확실히 그게 <laughs> 이걸 한 하루 이틀 먹어보면 화장실 <laughs> 이렇게 돼서 체내 흡수율을 낮춰주는 건가 먹으면서 되게 느꼈던 효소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가볍게 스틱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대체용으로도 먹어도 좋아요. 그냥 뭐 다이어트 식품을 먹는다라기보다는 아, 좋은 곡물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섭취한다, 이렇게 보조식품으로 먹어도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먹었을 때 맛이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냥 인절미 콩가루 있죠. 그 콩가루를 먹는 맛이에요. 고소하고 좀 우리에게 친숙한 인절미 맛이라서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먹고 또 밥을 많이 먹는 날 있잖아요. 평소보다 좀 많이 먹게 되는 날에도 먹고. 이, 얘가 지금 효소 제품인데 이 효소가 뭐냐면 우리 얼굴에 콜라겐이 있잖아요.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고 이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되는 피부에 콜라겐이 있다면 이 효소 같은 경우는 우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그런 인체 성분이래요. 콜라겐이 나이가 들면 떨어지는 거랑 마찬가지로 효소도 우리 인체 내에서 떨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조식품으로 먹어주고 있는데 소화 기능을 활발하게 해가지고 나트륨이나 이런 거를 빠르게 배출을 시켜줘요. 또 밀가루도 분해해주고, 저처럼 좀 구-, 평소에 군것질을 좋아하고 좀 짜게 먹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이에요. 아, 얘가 좋은 게 그냥 곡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커피랑 먹어도 되고 술 마실 때 그냥 같이 먹어도 된대요. 그게 너무 대박인 거 있죠?
한편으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요. 우리 채널이 막 으리으리한 채널이 아닌데 그렇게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고가 아니라 이렇게 좋은 제품이 협찬이 들어왔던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되게 소통이 잘 되고 있고 이제 잘 꾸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된 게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뭐 크건 작건 여력이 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알뜰살뜰히 챙겨나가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도 빈속에 먹으면 속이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공복에 먹어도 괜찮고 커피랑 먹어도 괜찮고 뭐 술 마시는 날엔 전에 먹어도 괜찮고 그래서 먹기가 되게 수월해요. 지금 한 박스를 저는 다 먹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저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속 쓰리지 말라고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단백질 쉐이커라든지 뭐 선식이라든지 이렇게 갈아져서 마시는 음료를 잘 못 먹어요. 텁텁하고 또 아무래도 음료에 섞다 보면 칼로리가 높아지잖아요. 물에 섞으면 맛이 없고 우유나 두유 이런 거에도 섞어 먹으면 칼로리 자체가 높아지고 또 갈아져서 만든 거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가지고 막 살이 붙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쉐이커 제품을 잘 못 먹거든요. 얘도 타 먹을 수도 있지만 양 자체가 삼 그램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그냥 약간 콩가루를 먹듯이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칼로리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이다. 저처럼 달고 짜게 먹는 분들, 그리고 군것질을 좋아하는 분들, 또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얘 때문에 제가 진짜 화장실을 <laughs> 이번 주 일요일 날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십 포가 들어있는데 얘가 한 박스의 가격이 사만 이천 원인가? 가격대가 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치킨 두 마리를 포기하면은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 먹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흔쾌히 긍정적으로 후원해주신 우리 비움효소 담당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애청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려요. 앞으로 꾸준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보다 앞으로 보여주고 싶은 것들, 그리고 하지 못한 이야기가 더 많거든요. 어, 계속해서 지켜봐주세요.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전수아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